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중심지를 떠나고 후쿠오카 변두리에 있는 시골 마을을 소개합니다. 온 곳은 하카타에서 차로 1시간 정도, 도호무라입니다. 도호무라는 아주 작은 마을인데 코이시바라야키라는 도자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일본스러운 분위기를 곳곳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온 곳은 도호무라 중심지에 위치한 인기 카페 레스토랑. 가게 이름은 kutsurogi. 쿠츠로기가 본격적인 유기농 커피를 코이시바라야키와 같이 즐길 수 있는 곳. 나무로 만들어진 공간은 따뜻한 느낌이고 가마로 만드는 피자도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식사 메뉴도 다양한데 아직 이른 시간이라 이번은 아침에 좋은 리조트와 커피를 주문합니다. 커피는 코이시바라야키 머그잔으로 나와요. 분위기 있게 생긴 머그잔. 물론 커피도 맛있는데 한층 더 맛있게 느껴져요. 여기서는 일본스러운 당고나 젠자이를 즐겨봤습니다. 따뜻한 젠자이가 저지 몸에 좋습니다. 요즘은 이런 시골의 마을에도 세련된 맛집들이 많아지고 있어서 저도 올 때마다 놀랍니다. 도시에서 볼 수 없는 여유로움이 있습니다. 평일에도 현지인들로 만석이 되는 kutsurogi. 다음에는 피자를 먹으러 와야겠어요. kutsurogi 바로 건너편에는 미치노에키가 있습니다. 미치노에키가 길가 있는 역이라는 뜻인데 현지의 특산물을 파는 곳입니다. 이런 곳에서는 기본적으로 신선한 야채나 과일, 니혼슈나 조미료 등을 메뉴로 판매하는데 여기에는 코이시바라야키 전문관도 명소를 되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에는 다양한 디자인의 코이시바라야키가 판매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이런 귀여운 디자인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온 김에 마음에 든 상품을 사갈게요.
식사하기는 아까 소개한 카페로 좋고 미치노에키에 식당도 있습니다. 가게 이름은 코다치. 휴게소 같은 메뉴가 갖춰져 있습니다. 주문은 식공기로 합니다. 이번은 시골 분위기에 맞는 우동이나 템푸라 등을 먹겠습니다. 오, 나왔습니다. 우동에 도리텐이나 새우튀김이 같이 나오는 세트, 오니기리와 반찬까지 나오는 푸짐한 정식입니다. 템푸라는 옛날식의 두툼한 튀김모, 아주 그리운 맛이고 따뜻함이 있습니다. 우동은 생각보다 쫄깃하고 식감이 좋습니다. 요즘은 이런 시골의 마을에도 도시에서 놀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고 세련되고 갈만한 곳도 생기고 있습니다. 여기 도호무라도 시설이나 가게가 한 곳에 모여 있어서 관광하기에 편한 마을입니다. 차분하고 좋은 식사가 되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후쿠오카 중심지에 돌아가기 전에 도호무라 위쪽에 있는 게이센마치라는 동네에도 들르겠습니다. 게이센마치에 가보고 싶었던 카페가 두 군데 있어서 이번은 좋은 기회가 되었네요. 첫 번째로 온 곳은 아는 사람만 아는 신상 카페입니다. 가게 이름은 라이노카페. 라이노 카페가 사회복지법인이 운영하는 카페입니다. 시설 건물도 세련된 느낌이고 마치 남극 리조트 같은 컨셉입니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 넓고 여유가 있습니다. 여기는 특제 판케이크가 맛있다고 하네요. 디저트 각종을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우리가 주문한 메뉴는 시그니처인 판케이크와 과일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 아사이볼. 칼이 필요 없는 정도로 부드러운 판케이크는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아사이볼은 작은 사이즈로 시켰는데 진짜 푸짐하네요. 요즘은 유행하고 있는 아사이볼. 도시에서 먹으면 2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라이노 카페에서 좀 쉬다가 마지막에 현지인한테 인기 있는 경양식 기사텐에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다. 가게 이름은 에이코쿠테이.
에이코쿠테이가 40년 이상이 되는 노포 기사됨. 리뉴얼된 후에도 현지인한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커피와 다양한 경양식을 즐길 수 있는데 여기 화제의 메뉴가 바로 고분버거라고 합니다. 유명한 고분이 있는 게센마치, 그거를 모티브로 한 햄버거라고 합니다. 참고로 게센마치에는 고분의 박물관도 있습니다.
いただきます。ああ、すごいですね。全部やってましたね。有名なんだって、この絵。
역사 깊은 가게라 물론 커피도 일품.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분버거는 종류가 두 가지.
あの子がパンも焼いてる。
오징어 먹물을 사용한 거가 사르카르로 만들어진 거.
おお、すごい。
안에는 수제 햄버거. 야채도 신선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후쿠오카에 있는 시골 마을 도호무라와 게센마치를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요즘은 후쿠오카 여행할 때 렌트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시골에서만 느낄 수 있는 풍경이나 분위기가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가게들의 정보는 더보기란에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